여러분의 삶에 와사비가 필요한 이유, 와사비는 초밥에만 찍어 먹는 게 아니랍니다. 톡 쏘는 매콤한 맛의 와사비는 단순한 초밥 친구 그 이상이에요. 세균 박멸과 식중독 예방에 효과적인 이소티오시아네이트 같은 천연 화합물이 듬뿍 들어있거든요. 여기 재밌는 정보 하나. 와사비에는 세포를 보호하는 항산화 물질도 들어있답니다. 게다가 소화를 촉진시켜줘서 기름진 음식하고 찰떡궁합이에요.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? 연구에 따르면 와사비가 기억력 향상에도 도움이 된다고 해요. 완전 대박이죠? 자, 이제 여러분의 레시피에 와사비의 매력을 더해볼까요? 부드러운 mashed potato에 와사비를 넣으면 크리미하면서도 매콤한 반전 매력을 느낄 수 있어요. 샐러드 드레싱에 넣으면 상큼하게 톡 쏘는 맛을 더할 수 있고요. 부드러운 크림 수프에 와사비를 살짝 넣어주면 예상치 못한 매콤함에 깜짝 놀라실 거예요. 마치 서울의 hot place처럼 핫한 맛! 와사비는 일본에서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어요. 구 세기부터 약용으로 사용되었답니다. 와사비는 주로 일본의 청정한 물에서 자라며 재배가 매우 까다롭습니다. 와사비는 다양한 요리에 활용될 수 있어요. 와사비 마요네즈, 와사비 버터, 와사비 소스 등 무궁무진한 레시피가 있답니다. 와사비 마요네즈는 샌드위치나 버거에, 와사비 버터는 스테이크나 해산물에 잘 어울려요. 와사비 소스는 고기 요리나 튀김 요리에 매콤한 맛을 더해줍니다. 그러니까 다음에 와사비를 먹을 땐 그냥 먹지 말고 제대로 즐겨보세요. 신선하게, 매콤하게, 와사비답게 와사비의 매력을 더해보세요.